할렐루야. 오늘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어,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무엘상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 보면 네, 첫 번째 한나의 기도와 사무엘의 출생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암울한 시대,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떠나 사는 그런 암울한 시대가 계속 이렇게 이어졌는데요. 이를 반전시킬 어, 두 편의 드라마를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제작을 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방 여인 누구를 통해서, 예, 룻을 통해서 다윗이 예, 출생되는 그거 하나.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시간에 어, 또 누구 여자? 예, 한나. 예, 한나를 통해서 누가 나오죠? 예, 사무엘이 나오죠. 이 룻과 한나의 공통적인 특징은 이 암울한 시대를 반전시킬 수 있는 주인공으로서의 믿음의 주인공으로서 특징은 하나님에 대한 진정성 있는 믿음을 가진 여자들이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 주연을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진정성 믿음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한나는 이제 여기가 사무엘상은 되게 읽기가 편하죠. 재밌어요. 예, 첫 번째 한나가 나오는데 한나의 남편은 누구였다? 엘가나였죠. 예, 우리 교회에 나왔던, 나오고 있는 한나, 막 그러면 아직 결혼 안 했는데요가 아니고, 예, 한나의 남편은 엘가나였고, 특이하게 또 이게 좀 불편한데, 그 엘가나의 그 첫 번째 아내가 한나였으면 두 번째 아내도 있었어요. 누구죠? 예, 브닌나가 있었어요. 예, 근데 한나에게는 뭐가 없었다? 예, 자녀가 없었고 특별히 아들이 없었죠. 근데 브닌나는 있었죠. 그래서 브닌나가 한나를 엄청 열받게 했잖아요. 예, 우리 미나 자매 열받게 했다 이거 알, 뜻 알죠? 예, 음, 열받게 하다. 예, 알아, 예, 안 돼요. 예. 그래서 그로 인해서 한나가 이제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 저에게 어, 아들을 주시면 제가 그 아이를 어, 하나님께 다시 바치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키워서 어, 하나님 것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그 기도를 하죠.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성막이 어디에 있었죠? 네, 실로에 있었죠. 실로에서 그 당시에 대제사장직을 맡았던 사람이 엘리였고, 그 싸가지 없는 아들 둘이가 있었어요. 누구죠? 홉니와 비느하스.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있었고요. 어, 두 번째, 어, 보면 이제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있는데 한나는 기도에 응답 받았다 못 받았다? 응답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어요. 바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성막으로 올려 보냈죠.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또 몇 명의 자녀들을 더 주셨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자, 대제사장 예, 엘리와 그의 아들들 홉니 비느하스가 있는데 어, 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홉니하고 비느하스에 대해서 평이 나와 있어요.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제사장인 엘리의 자녀들이 행실이 나쁠 뿐더러, 뿐더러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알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를 이제 들으는데 하나님께 드리려고 고기를 이렇게 삶을 때, 예, 미리 세갈고를 갖고 와서 찝어서 가져갔어요. 하나님께 드리지도 않았는데 자기 거이냐. 어. 그리고 두 번째, 기름 태우기도 전에 어, 우리 홉니와 비느하스는 뭘 좋아한다? 육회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태우기 전에 그걸 또 가져갔어. 그리고 또 수종 주는 그런 여인들과 어떻게 여자들 또 꼬셔가지고 동침도 하고. 아, 그래서 이 장 십칠 절 보니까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정말 가볍게 여기고 어, 그냥 그 자기의 육적인 그런 욕심을 채우는 그냥 도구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음. 반면에 사무엘은 이십육 절 보니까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음 세대에 있지만 점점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엘리가 홉니와 비느하스를 데리다가 혼을 낸 적도 있어요. 야, 너희가 이렇게 하면 되겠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너희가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온갖 그 행실이 나쁘면 되겠냐? 분명히 혼을 냈는데 하나님께서 이 장 삼십 절 보니까 엘리한테 경고를 내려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랬어요. 오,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은 그러니까 그 엘리 대제사장이 혼을 냈는데 그 혼을 내는 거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사람들의 보는 그 시선 그리고 소문이 너무 따끔거려서 그냥 자식들한테 이야기를 한 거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고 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끔 바르게 지도하고 가르쳐야 되고, 예, 해야 되는데 이 엘리가 육체적인 아버지에 대한 그런 감정이 더 커서 혼을 덜 낸 거야. 여러분, 우리 표현으로 하면 혼을 이렇게 징계를 한 딱 백 퍼센트 내야지 이런 시은이가 있어. 말을 안 들었어. 백 퍼센트 정확하게 징계를 해야지 얘가 그 선에서 아이들은 알아요. 이 선에서 내가 이대로 가면 죽겠구나. 이 선에서 이렇게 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돌아서는 순간 있고 한 이십, 삼십만 하다가 놓으면 음, 이 정도는 버틸만해. 어 이럴 때가 있어요. 아이들은 정말 그건 예. 그런데 엘리가 그 수준을 못 넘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그냥 아비로서의 그 감정이 너무 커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찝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 삼 번. 네, 아벡 에벤에셀 전투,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었는데 딱 전투가 붙었는데 예, 그 당시에 여러분 블레셋은 옆구리에 가시 같은 존재, 지중해 쪽으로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혔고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이스라엘을 그 거의 자신들의 통제하에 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전투가 이뤄졌는데 이스라엘이 졌어요. 예. 그래서 어, 삼만 명이 이제 죽임을 당하는데 한 번 졌을 때 그 우리가 왜 졌을까? 그러면 행실이 나쁘고 하나님 앞에 죄악이 많기 때문에 져서 해결했어야 되는데 아 여호와의 궤가 전쟁터에 있지 않아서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 우리 여호와의 궤 언약궤 있죠? 예. 그게 없어서 그랬다. 그래서 그걸 가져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가져왔는데 누구가 누가 메고 왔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메고 왔어. 그 싸가지 없는 애들이 메고 왔으니 전쟁은 아무리 여호와의 궤일지언정 전쟁은 이미 우리는 불보듯 뻔하죠. 그래서 전쟁에서 지고 삼만 명이 죽임을 당하고 하나님의 법궤는 예, 블레셋에 뺏기고 그 궤가 뺏겼다는 소식을 듣자 엘리가 엘리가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엘리 대제사장이 뒤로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 죽고 예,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네 번째, 블레셋에게 빼앗긴 언약궤. 이 언약궤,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이 오롯이 담겨있는 이 언약궤가 이제 에벤에셀에서 블레셋의 수도인 수도가 다섯 개가 있었어요. 도시가. 그래서 아스돗이라는 곳으로 옮겼는데 하나님이 음, 걔들의 그 신은 뭐였죠? 제 생각이 안 납니다. 한번 봐주세요. 삼 장 사 장 다곤. 그랬죠? 다곤 신상 안에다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뒀죠. 이유는 뭐예요? 그 당시에는 전쟁을 하면 이기면 우리의 우리의 신이 어, 요 반대쪽 지는 쪽의 신을 이겼다 그래서 그 밑에다 놔둔 거야. 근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다곤 신상이 자빠져 있고 어, 이상하다고 세워놨는데 안 돼. 그러고 또 해놨는데 어, 문지방이 있고 막 팔 다리가 다 잘려 있고 그 뒤로부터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데 아스돗 전 도심에 쥐 전염병을 일으킵니다. 어, 너 무서워가지고 아스돗이 야 이거 여호와의 법궤 좀 가져갈래? 그래가지고 막 가드라는 도시, 에그론이라는 도시 막 계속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블레셋이 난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이 일할 사람이 없으셔서 당신 혼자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예, 이제 언약궤가 돌아오는 사건이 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싹 그 점쟁이들이랑 막 유명한 사람 모아가지고, 야, 이게, 이게 과연 여호와의 언약궤로부터 일어난 사건인지 우연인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쥐 모양을 형상을 띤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한 다섯 개와 언약궤를 같이 이렇게 실어가지고 새 수레에 실어가지고 젖소 나는 소 두 마리 그랬어요. 아, 젖소 나난다. 젖나는 소 두 마리. 젖소가 뭐죠? 아, 이거 이상한데? 예, 젖나는 소 두 마리. 이건 뭐냐면 이제 암소잖아요. 막 그 출산을 했어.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자식에 대한 송아지에 대한 그게 있겠어요. 근데 개를 끌어다가 수레에다가 딱 이제 이렇게 수레를 끌게 한 거죠. 그리고 요게 이스라엘 저쪽에 벧세메스 쪽으로, 구릉지 쪽, 언덕 쪽에 있는 벧세메스 쪽으로 얘가 가면 하나님께로부터 이 재앙이 나온 거고, 아니면 아닌 거다. 여러분, 이거 우리 삼백육십 도로 봤을 때 이, 이 그 젖나는 소 두 마리가 벧세메스로 갈 확률이 영에 가까운 거 아시죠? 그러잖아요. 오십 퍼센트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 이분의 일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가고 안 가고 아니고 갈 수 있는 방향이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굳이 어, 구릉지로 올라갈 필요도 없고, 굳이 자식들이 여기 있는데 갈 이유도 없는데 울면서 갔어요. 울면서. 그래서 우와, 이게 어, 블레셋 사람들이 알았죠. 아, 이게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재앙이었구나 라는 걸 알았고요. 벧세메스에 도착을 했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수레가 들어온 걸 보니까 뭐가 있었다? 우리 표현으로 하면 금덩어리가 있었어. 금덩어리가. 예, 쥐 모양을 한 금덩어리. 그래서 얼마나, 여러분 요즘에 어제 뉴스 보니까 이제 편의점에도 뭐가 있어요? 자판기, 금 자판기 있대요. 예. 그래서 딱 누르면 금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살 수가 있어요. 백화점뿐만 아니라 편의점에도 있어요. 예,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제 그걸로 자기 재산을, 예, 불안한 시대에 그걸로 이제 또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금을 봤으니 얼마나 좋았겠어. 근데 이 법궤가 큰 게 있으니까 이 안에는 또 다 금 아니야? 어, 하고 들여다봤어요. 그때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나서 이 탐욕스러운 벧세메스 사람들 칠십 명을 죽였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레위 사람 집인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겨놨어요. 예, 그죠? 옮겨놨고 이십 년이 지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모했어요. 그죠? 그래서 여섯 번째. 그래서 어, 사무엘에게 이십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사무엘이 리더자가 됐겠죠. 그래서 사무엘한테 말하니까 우리가 미스바로 모이자.
미스바, 골드바가 아니고 미스바. <laughs> 네, 미스바는 지역 이름입니다. 아, 미나 자매한테 미안한데 이런 아재 개그를 이해를 못할 텐데, 미스바라는 데서 뭐, 이건 미스바 성회는 뭐냐면 회개 성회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집회를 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마음이 이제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고 이제 너무 은혜로운데, 블레셋이 이걸 다 보고 있다가 이스라엘이 다 모였다고? 그럼 또 전쟁을 일으킬 거 아니야? 그래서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사무엘에게 말을 하죠. 기도를 해달라고. 예. 그래가지고 어, 말을 하고 사무엘이 전쟁을 바로 응한 게 아니라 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레를 내리셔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다 어, 전멸하였더라 이야기가 나오고, 해마다 사무엘은 베델, 길갈, 미스바 이렇게 계속해서 순회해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더라 하면서 칠 장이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사무엘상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진정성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겠고, 자꾸 하나님을 이용한다, 어, 이러면 절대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하거나 행실이 나빴다라고 어, 우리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한테 평가를 받는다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는 존중히 여기겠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봤지? 어, 홉니와 비느하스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